마마, 마마, 산책 가자. 어? 언니 놀아준다며. 산책 가자. 산책. 귀찮아. 응. 귀찮아. 인사 한번 해줘. 안녕. <laughs> 지금 상당히 행복한 마음이 현재 시간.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어둡나요? 오랜만에 본가 왔어요. 마음이랑 놀려고. 그리고 재택교육이 있어가지고 본가에 왔습니다. 마음이랑 산책 중. 오늘은 마음이랑 데이트를 할 건데 다른 사람들은 다 출근하고 있겠죠? 하지만 저는 산책을 합니다. 헤헤. 새벽이 좋은 이유. 산책하기 너무 편하고 촬영하기 너무 좋아요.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오늘은 마음이랑 강아지 운동장에 갈 거예요. 근데 마음이가 다른 강아지를 싫어해가지고 좀 없을 때 가야 돼요. 밤에 가거나 엄청 늦은 밤에. 여기가 서울이다 보니까 화풀이에요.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 우리 마음이는요? 어디 있냐면 짜잔! 우리 마음이 너무 신났고요. 제 손은 너무 시렵고요. 쇽. 좀 많이 추우신가 봐요. 여기가 저랑 마음이랑 자주 와서 산책하는 중랑천. 오시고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이 많아요. 너무너무 추워요. 장갑 좀 끼고 올걸.
오늘 무슨 요일? 오늘 목요일. 화질 왜 이렇게 흐려? 쇽! 뭔가가 많이 마려우신가 봐요. 저희는 저기 가면은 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가서 놀다 올게요. 여기는 강아지 운동장. 와, 아침이다. 와, 너무 춥네요. 마음이가 응아 개또. 마음이 깎아 여기.
앉아. 손, 마음이 손. 옳지. 손, 옳지. 앉아. 하이파이브. 어이. 가자. 어, 해, 이거 해. 일로 와. 배터리가 없어. 집에 가는 영상 한번 찍고 그때 봐요. 안녕. 마마, 언니 간다. 언니 다음에 또 올게. 알았지? 좀만 기다려. 아이, 졸려. 잘 자. 아, 너무 춥다. 이제 본가에서 나왔고 저희 집으로 갑니다. 지금부터 2시간이 걸려요. 한이는 집에서 자고 있어요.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저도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녕.
음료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동네 도착. 저희 동네는요, 정말 아무것도 없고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저희 동네는요. 시내까지 가려면 엄청 오래 걸려요. 저희 동네는요, 그런 곳이에요. 좋은 점, 평화롭다. 나쁜 점, 평화롭다. 오늘도 저와 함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